안녕하세요. 성북학 개론입니다. 저는 성북문화원의 연구부장 백외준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성북구의 지명 유래를 알아보겠습니다. 성북구의 각 동별 지명 유래가 어떠한지 자료들을 살펴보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는 성북구의 각 동명의 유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북동, 삼선동, 도남동, 동선동, 보문동, 안암동의 유래입니다. 먼저 성의 북쪽 첫 동네 성북동입니다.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는 한양을 도성으로 정했죠. 그리고 숙정문과 혜화문을 연결하는 북쪽 성곽 바깥쪽을 자연스럽게 성의 북쪽, 즉 성북이라고 사람들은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조선 후기 영조대에 이르러 도성의 치안을 위해서 어영청이라는 군대의 북둔을 지금의 성북동 자리에 설치하여 본격적으로 마을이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돌이 많고 험한 산골이었지만 도성과 가깝다는 이점, 그리고 복숭아 나무가 많고 자연 풍광이 아름다워 북둔도화라고 일컬어졌다는 점 등으로 양반들의 별장지대로 이용되었습니다. 이러한 성북동의 자연 환경은 일제강점기 이후에도 많은 문화예술인들이 성북동에 자리 잡고 이곳을 중심으로 활동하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한양도성에서 혜화문이 있는 낮은 언덕을 지나면 넓은 평지가 펼쳐집니다. 이곳은 예부터 삼선평이라고 불렀는데요. 삼선동의 이름이 여기에서 유래했습니다. 삼선이라는 이름은 삼선동 남쪽 옥녀봉이라는 봉우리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세 명의 신선이 옥녀와 더불어 놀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옥녀 역시 선녀를 의미하니까 여러 신선이 어울리던 전설이 남아있던 곳이 삼선동이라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성북동에 어영청의 북둔이 설치되고 그 아래 삼선평의 드넓은 평지는 군사훈련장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훈련장이 근대에는 운동장으로 바뀌어서 한국 최초의 축구 경기와 운동회가 여기에서 열렸습니다.
청중이 많이 운집하는 시국 강연회도 종종 열렸는데 도산 안창호도 이곳에서 시국 강연을 하였다고 기록에 남아 전합니다. 현재 도남동에 위치한 미아리 고개는 조선시대 여진 사람들이 한양으로 들어올 때 이용했던 길이어서 되너미 고개라 불렀습니다. 이를 한자로 도남현이라고 했습니다. 도남동의 동명은 여기서 유래되었죠. 오늘날 미아리 고개는 여러 차례 공사를 통해 낮게 깎은 것인데요. 본래는 몹시 가파르고 험준한 고개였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곳을 넘어가다가 사람들이 다시 밥을 먹게 된다 하여, 즉 되먹게 한다고 하여 되너미 고개라고 불렸다는 설도 있습니다. 비록 험준하였으나 조선시대 주요 간선도로 역할을 한 경원 가도와 가장 가까웠기에 도성으로 가는 주요한 길로 이용되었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1936년 경성부 최초의 토지구획정리사업지구로 도남동 지구가 선정되어 일대가 서울의 신시가지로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동선동의 이름은 동소문동의 동자와 삼선동의 선자를 따서 만들었습니다. 원래 이 지역은 도남동에 속했는데 인구가 증가하자 1949년 동선동이라는 이름으로 분리되었습니다. 오늘날 동선동에는 성신여자대학교가 자리한 이후 젊은이들이 운집하여 발달한 상가거리, 하나로 거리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동선동은 북동쪽으로 미아리 고개, 북서쪽으로 아리랑 고개와 각각 이어져 있고 남쪽으로는 성북천과 맞닿아 있는 교통의 요충지라 할 수 있습니다. 성북구의 남단에 위치한 보문동입니다. 이 동의 이름은 여기에 있는 오랜 절, 보문사에서 유래했습니다. 보문사는 고려시대 1115년 담진이 여승들의 수련장으로 창건한 비구니 사찰입니다. 이 지역에 탑이 많이 있어 탑동 혹은 탑골로 불렸으므로 탑골승방이라고도 했습니다.
보문동이 본격적인 주거지역이 된 것은 대체로 한국전쟁 이후입니다. 주민들의 증언에 따르면 옛 보문동은 아무것도 없는 모래벌판이었기에 모래마을로 불렸다고도 합니다. 다만 보문동의 일부 지역은 1936년 도시구획 정리 사업에 포함되어 있어서 모든 지역이 다 모래벌판이었던 것은 아닐 것입니다. 다음은 안암동입니다. 안암동은 문헌에 나타나는 서울의 동명 중에 가장 오래된 곳입니다. 안암이라는 이름은 현재 대광아파트 단지 가운데 20명이 앉아 쉴만한 큰 바위가 있어 안질바위라고 불렀고, 이를 한자로 안암이라고 쓴 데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안암동에는 궁리, 원리라고 부르는 지명도 있었는데요. 궁리는 세종의 다섯째 아들 광평대군, 그리고 그의 아들 영숭군이 거주해서 붙인 이름입니다. 그리고 원리는 정조의 후궁 원빈 홍씨의 묘소인 인명원이 있어서 유래되었습니다. 안암동의 서쪽은 성북천과 맞닿아 있는데요. 과거에는 이를 안암천 또는 안감내 등으로 불렀다고 전합니다. 지금까지 성북동, 삼선동, 돈암동, 동선동, 보문동, 안암동의 지명 유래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